햄버거맨은 캔자스에서 전해 내려오는 괴이하고 으스스한 도시 전설입니다. 한밤중에 외딴길을 지나다 마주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오래된 옷에 핏자국이 남은 앞치마를 두른 채로 사람들 앞에 나타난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의 얼굴은 그림자에 묻혀 있어 똑똑히 알아볼 수 없고 때로는 더러운 후드를 덮어쓰고 있다고 합니다만 종종 그의 얼굴이 심각하게 살이 찐 이목구비가 보일 듯 말 듯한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도 합니다. 햄버거맨이라는 이름이 주는 우스꽝스러운 느낌과 달리 이 괴담은 불길하고 섬뜩한 분위기를 가득 품고 있다는 점에서 계속해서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햄버거맨이 가장 무섭게 묘사되는 부분은 그가 내미는 햄버거가 사실 불행한 희생자들로 만들어졌다는 설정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문처럼 들리지만 이 그로테스크한 이야기가 사람들의 공포심을 자극하면서 점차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캔자스 주민들 중 일부는 이를 완전히 허구라고 치부하지만 어린아이들은 혹시라도 밤길에서 그를 마주치게 될까봐 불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름만 들으면 어설프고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으나 정체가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이 오히려 괴담 속 분위기를 더 짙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전설의 기원은 아직까지 분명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밤중에 낯선 시골길을 혼자 걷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만들어진 이야기로 해석합니다. 낯선 환경에서 느끼는 긴장감과 불안감이 실체화되어 나타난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반면 단순히 충격적인 도시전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흥미를 위해 창작해낸 설정이 퍼지면서 지금 같은 전설의 형태로 굳어졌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어느 쪽이든 확실한 건 이 이야기가 서서히 하나의 도시전설처럼 자리 잡았다는 사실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괴담을 보강해주는 듯한 이야기들이 곳곳에서 들려온다는 점입니다. 어떤 이는 길가에 서 있는 수상한 그림자를 보았는데 가까이 다가갈수록 피 묻은 앞치마가 또렷이 보이길래 두려움에 떨었다고 전해집니다. 또 다른 사람은 운전 중에 백미러로 본 장면을 결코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한순간이었다고는 하지만 피로 물든 앞치마가 어렴풋이 눈에 들어왔다고 증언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대부분 그냥 만들어낸 무서운 이야기로 치부되지만 막상 밤길에 홀로 있으면 무심코 이야기가 떠올라 소름이 돋게 될 겁니다. 이제부터는 햄버거맨을 직접 목격했다는 증언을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작년 가을쯤이었어. 그땐 내가 운전을 많이 했거든. 새벽에 쪽잠을 자고 밤늦게까지 트럭에 짐 싣고 이곳저곳 달리는 생활이었지. 중부 시골 끝없이 이어지는 도로에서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늦은 밤이었어. 눈도 침침했고 커피도 떨어져서 더는 못 가겠더라고. 그래서 어두운 도로 옆에 그냥 차를 세우고 잠깐 쉬기로 했어.
시동을 끄고 팟캐스트도 꺼버렸더니 주변이 온통 침묵이더라. 빗소리 말고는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 하루 종일 낡은 트럭 진동 스트레스와 쌓인 피로 때문에 너무 졸려서 창문을 조금만 내린 채 그대로 잠들었어. 그런데 한참 잤을까 창밖에서 뭔가가 똑똑 두드리는 소리에 잠이 깼어. 처음엔 빗소리가 차창을 두드리는 소리인가 하고 무심코 넘기려다가 계속 일정한 간격으로 똑똑 하고 치니까 밖을 내다봤지. 거기에 어두컴컴한 도로 옆에 누군가가 서 있었어. 바로 운전석 문 바로 옆이었는데 가로등도 없어서 잘 안 보이다가 점차 눈이 적응되자 얼핏 보이더라고. 낡은 청바지에 피 묻은 앞치마를 두른 남자였어. 얼굴은 모자를 깊숙이 눌러 쓴 건지 뭔지 완전히 가려져서 보이지 않았어. 차라도 고장 난 건가 싶었는데 손에 뭔가를 들고 있어서 가만 보니까 그게 햄버거더라고. 갓 만든 것처럼 보이는 햄버거를 들고 있었지. 솔직히 너무 어이없는 상황이고 막 잠에서 깬 참이라 제대로 상황 파악이 안 되던 와중에 창문 틈으로 빗물이 들어오길래 무의식적으로 창문을 올렸어. 그 순간 그 남자가 고개를 빼꼼히 들어 쳐다보더니 창문 틈으로 햄버거를 들이밀려는 거야. 평소 같으면 고함을 질렀겠지만 나는 완전히 얼어붙어서 아무 말도 못했어. 그저 창문 스위치를 꾹 누르며 막았지. 햄버거가 창문에 낄 듯 말 듯 위태롭게 들어오다 말았어. 그럼에도 그 남자는 창유리를 툭툭 치면서 낮고 쉰 목소리로 중얼거리더라.
먹어봐.
대충 이런 소리였는데 솔직히 정확히 기억이 안 나. 공포에 질려서 머리가 하얗게 되어버렸거든. 이게 단순한 헛것이 아니라고 느낀 건 정신을 차리고 급하게 시동을 거는데 유리에 찍힌 손자국이 붉게 번져 있었기 때문이야. 빗물에 섞여 조금씩 흘러내리는 그 자국을 보는 순간 심장까지 서늘해졌어. 더 볼 것도 없어서 미친 듯이 엑셀을 밟았어. 차 라이트에 잠깐 비친 그 남자의 실루엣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었어. 물에 불린 듯한 퉁퉁 부은 팔다리, 새까맣게 가려진 얼굴, 그리고 정체 모를 햄버거를 손으로 들어 보이는 모습에 등골이 오싹했어. 그날 밤을 난 절대 잊지 못해. 밤길에서 비라도 내리면 사방이 정적에 휩싸이는 그 느낌 때문에 숨이 막힐 정도거든. 그 이후로는 길 위에서 함부로 차를 세우지 않게 됐어. 확신해 그놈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고. 얼마 전이었어. 밤늦게까지 친구들이랑 놀다가 집에 돌아가던 중이었지. 나는 그날도 늘 가던 골목길을 택했어. 근데 골목 중간쯤 갔을 때 무슨 기척이 느껴져서 멈춰섰어. 가만 보니까 낡은 옷에 무언가 잔뜩 묻은 앞치마를 두른 남자가 보이는 거야. 처음엔 근처 식당 직원인 줄 알았는데 주변 바닥에 진득한 핏물이 번져 있는 걸 보고 바로 상황이 심상치 않다고 느꼈어. 그 남자가 들고 있는 비닐봉투에선 너덜너덜한 고깃덩어리 같은 게 삐져나와 있었고 반대쪽 손에 들려있던 건 망치처럼 생긴 도구였어. 그거 있잖아, 뾰족뾰족하게 생겨서 고기 같은 걸 다질 때 쓰는 거 말이야.
술이 덜 깬 상태라 처음엔 뭐지 싶었지만 곧 온몸에 소름이 쫙 돋더라. 남자가 그 망치를 바닥을 향해 휘두르면서 뭔가 확인하는 듯 고개를 숙였고 난 그 움직임에서 본능적으로 도망쳐야 한다고 느꼈어. 바닥에 퍼진 핏물과 끈적하게 흘러내리는 살점, 그리고 희미하게 풍기는 비린내까지 전부 미치도록 기괴했거든. 결국 정신이 번쩍 들어서 뒤돌아 미친 듯이 뛰었어. 뛰는 내내 등 뒤에서 그 섬뜩한 망치질 소리가 쾅쾅 울리는 것 같았지만 겁나서 확인할 생각도 못했어. 간신히 큰 길로 나와서야 겨우 숨을 돌렸는데 그때부터 식은땀이 줄줄 나더라. 귀신이 따로 있나 싶었지. 그러니까 너도 밤늦게 골목길 같은 데를 지날 땐 절대 방심하지 마. 그때 본 게 진짜 사이코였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결국 그 남자가 실제로 존재하느냐 아니냐에 대해 어떤 이는 아예 농담거리로 삼고 또 다른 이는 한밤중 외딴길에서 괜히 긴장하게 되는 소름 돋는 계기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무의식적으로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이미 이 괴담이 주는 섬뜩함이 어느 정도 먹혀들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혹시 고요한 시골길에 발을 디딜 일이 생긴다면 어두운 길모퉁이에서 누군가 낡은 앞치마를 두르고 살점을 고르고 있는 남성을 볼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상상이든 실제든 그 공포가 만들어내는 긴장감은 결코 만만치 않을 테니까요.